뭐야?
이거 불 나오는 거. 아이들은 하면 안 돼. 이거는 진짜 큰일 나는 거야. 불 나. 고기 우리 먹을 거야. 맛있겠다.
음, 나는 이걸로.
어? 이거 먹을 거야?
응.
그래, 그럼 이거부터 먹을까? 됐다. 오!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우와, 맛있겠다.
그거 내 밥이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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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응.
잘 뜯는다.
어, 고마워.
오! 아, 대박, 대박. 와, 맛있는 냄새나. 우와. 오, 오, 우와.
오. 탔어. 탔어.
그러게, 탔네. 탄 거는 그럼 아빠가 먹을게.
어.
이거는 예주, 안 탄 건 아빠가 예주 줄게.
아빠 그만해.
응?
그만해.
바짝 구워 먹어야지, 예주는. 아빠는 괜찮은데.
배고픈데.
맛있겠다. 아빠 먼저 먹어볼게요.
안 돼!
<laughs> 나 이거 좀 타갖고 그래. 음, 맛있네요.
맛있네요.
<laughs> 아빠 조금 더 구워줄게, 이거.
<laughs> 아빠 그만해. 나 배고파.
<laughs> 알았어. 어, 아빠 얘 젓가락 안 갖고 왔네.
응? 내 벽갈 숟가락은 왜 없습니다. 왜 저는 혼자 먹을 수 있는데요.
어때? 어때? 왜? 조금 맛이 좀 그렇게 엄청 맛있지는 않긴 한, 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빠 왜 이거는 안 열려?
그 우동이야. 우동 먹을래?
응, 너무.
얘를 장을 찍어서 한번 줘볼게. 어때? 지금은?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? 아까보다? 응. 그치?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지? 맛있어? 우리 고기 그냥 이것까지만 구워 먹고 우동 먹을까?
응. 그래.
그래.
먹었나요?
응?
먹었나요?
뭘?
뭐 먹었어? 아이씨, 쓰레기.
여기 가루 먹, 가루 묻은 거 먹었지?
가루 묻은 거. <laughs> 아, 먹지 마.
맛있다.
그치? 우리 그냥 고기 말고 우동이나 먹자.
그래.
불을 조금 더 세게 해줄게. 그래야지. 오! 물 넣어주세요.
물 넣어줄게.
네.
얼만큼?
어... 추추추추추추. 어, 뜨거. 기다려야 돼, 이제. 맛있게 잘 익어야 되는데, 그치?
아,
아, 맛있는 냄새.
배야.
응?
안 됩니다. 제 겁니다. 배야.
제 겁니다.
배야. 이건 제 겁니다.
이거는 제 겁니다.
배야, 제 겁니다.
아닙니다. 제 겁니다.
제 겁니다.
제가 먼, 먼저 먹겠습니다, 폐하.
싫어다, 배야.
거의 다 된 것 같아요.
안 된다, 배야. 내가 먼저 오겠다, 배야.
먹자, 먹자.
뭐다 먹어요.
와, 완전 맛있지? 진짜 맛있어, 이거. 아빠도 먹어도 돼?
안 돼.
아빠 좀만 먹을게.
음.
한 번만 딱 먹자, 그러면. 어?
싫어.
한 숟갈만.
싫어. 안 된다고 했잖아. 안 된다고.
알았어. 아, 한 번만 먹자.
안 돼. 아, 나 먹고 아빠 먹고. 아빠, 그냥 아빠 안 먹으면 안 될까?
한 입만 먹게.
그래? 아빠!
어?
아이, 그게 아니잖아!
한 입만 먹을게.
아니야, 안 돼. 아빠, 나 숟가락 갖다, 아니, 나, 어, 포크 갖다 주라.
응? 알았어, 기다려.
응.
왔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비비고 있었어.
야, 어떻게 저거 우동 한 그릇 다 먹냐, 서희주?
아빠 여기 좀 먹어 있으니까 나 그만 먹을 테니까 이제 아빠 먹.
어?
<clears throat> 이제 아빠 먹으라고. 나 그냥 안녕.
야, 서희주! <laughs>
Sweet day, taking all of my blues away, taking all of my troubles, toss them out into the rain. Always working hard on my summer.